작년 여름 운영하고 있는 민박의 에어컨이 고장나 업체 서비스에 수리를 요청했으나 에어컨을 수리하기 위한 냉매가스와 용접용 가스는 여객선을 통해 반입할 수 없다는 이유로 수리가 불가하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. 저희 승봉도는 인천에서 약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섬으로 바닷바람으로 인해 내륙에 비해 에어컨 등을 수리할 일이 많지만 오히려 수리를 받기 힘들어 애로사항이 많습니다. 또한 업체들은 가스 운송 규제로 인해 섬 지역에 에어컨 냉장고를 판매하지 않는다고 안내하고 있어 새로 구입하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입니다. 특히 여름철에는 객실 내 에어컨을 작동할 수 없어 민박 운영에 지장이 많습니다. 또한 섬에는 칠십 대 이상의 노약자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계신데 어르신들의 건강도 걱정되는 상황입니다. 규제가 개선되어 그동안 단순한 고장임에도 수리할 수 없어 조기 폐기하던 가전제품을 수리하여 장기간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이며 주민분들이 여름에도 편하게 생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섬 지역은 내륙에서 당연하게 생각한 것들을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번 가스 운송 규제 개선으로 앞으로도 섬 주민들이 애로사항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개선에 더욱 힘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